나는 군인이 되고 싶기도 해. 나는 행복하고 가장 나다운 사람이. 내가 생각하는 나다운 사람이 되려면 행복한 고민이 있어야 해.
하지만 내 앞에 장애물이 많아. 나를 방해하는 고민거린 왜 생길까? 날 왜 방해하는지 모르겠어. 마치 장애물 달리기 같아.
남들이 뭐래도 이겨내면 돼. 안된대도 열심히 하면 돼. 나만 할 수 있는 거니까 언젠가는 해결될꺼야.
내 고민들 왜 간섭해, 왜 방해해? 네가 뭔데? 솔직히 내가 너보다는 잘났지. 그래 미안해. 근데 방해해봤자 너는 내게 조그마한 먼지. 왜 방해하는 걸까? 그게 나의 궁금증이야.
남들이 뭐래도 이겨내면 돼. 안된대도 열심히 하면 돼. 나만 할 수 있는 거니까 언젠가는 해결될꺼야.